E300 AMG 라인이고요. 보시는 모델은 그냥 흰색의 옵션이 추가 옵션으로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브라운 시트도 베이지 시트도 추가 옵션 42만원이 적용이 됩니다. 이제 예전과 틀리게 브라운 시트지만 이제 이런 루프, 대시보드 마감이랑 투톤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투톤으로 보시면 되고, 특히 부메스터 사운드가 굉장히 또 좋아졌어요. 이 등에서도 사운드 울림이 또 제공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좋고, 또 AMG 라인 같은 경우에 또 잠자리 핸들이 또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또 그립감도 좋고, 특히 이 실내는 역시 벤츠를 아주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실내 보실게요. 도어부터 이렇게 감싸는 ambient light 있죠? 이 ambient light가 굉장히 또 인상적이고요. 또 슈퍼스크린과 함께 같이 또 동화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또 잘 어우러지고, 그리고 센터 콘솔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또 들어오다 보니까 굉장히 또 세련됐습니다. 너무나 만족도가 높고, 요 S클래스에서도 적용이 되는 실내 등이 적용이 돼서 굉장히 또 S클래스 느낌도 나고, S클래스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E클래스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저라면 뭐 AMG 라인 할 것 같아요. AMG 라인이 되게 또 스포티해서 좀 많이 이뻐 보이기도 하고 차도 좀 낮아 보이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이제 기존 풀 체인지 전 모델에 비해서 legroom도 넓어졌고요. 그리고 이 루프 라인도 굉장히 또 미끈해져가지고 되게 또 aerodynamic해졌습니다. 이 테일 램프도 되게 또 인상적이고요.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좀 깊어져가지고 골프백도 뭐 3개 정도 적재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기존 모델보다 이제 또 넓어져서 되게 또 안정감도 있어 보이고, 전고도 이제 좀 낮아져서 되게 또 좀 스포티해 보이는 면도 있고, 특히 옆모습이 CLS처럼 굉장히 aerodynamics하게 잘 빠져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요 E클래스의 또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건 요 시그니처 삼각별 테일 램프가 가장 또 인상적이죠.
이 E300 런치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뒷바퀴 리어 액슬 4.5도가 들어가고 이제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 외장 컬러는 알파인 그레이, 알파인 그레이 저 색깔이에요. GT에 적용되는 저 색깔이 들어가기 때문에 브라운 시트다. 그래서 가격은 1억 552만원입니다. 런치 에디션 리스만 가능하고요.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고, 요것도 뭐 한 대 있는 것 같더라고요. 흰색 블랙 시트. 그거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E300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이 슈퍼스크린이 초기 물량에만 들어가는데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슈퍼스크린이 기본 적용이 되는 옵션이고요. 그런 차이점이 있고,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만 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기본 옵션에서, 기본가에서.
아, 네네. 제가 그 가격 한번 안 보내드렸어요.
연비도 보시면 이렇게 11.6km가 나와서 연비도 좋고,
아니, 그러니까 저희
옆모습도 뭐 CLS 못지않게 굉장히 또 잘 빠져있기 때문에, 네. 뭐 디자인은 뭐 워낙 개인 취향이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S클래스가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또 너무 잘 나왔고 이쁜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튼 요 300 AMG 라인이든 아니면 저 익스클루시브 모델이든 전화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릴 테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이제 뭐 X도 알파 저 오팔라 화이트가 한 대 있더라고요. 화이트 블랙 시트. 요것도 이제 흰색의 블랙 시트가 한 대 있는 것 같고, 저 에디션, 런치 에디션 알파인 그레이도 두 대 바로 드릴 수 있고요. 리스만 가능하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